난이도 2라고? 아, 얘기를 해, 오빠.
이거 일본 후쿠오카에서 생일 기념품으로 사온 거 닥스훈트. 닥스훈트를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사왔습니다.
와, 와,
저랑 진주랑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벌써 복잡하죠.
와, 이거 오빠가 해줘. 생일 선물이니까 해줘.
<laughs> 이거 생각보다 힘들 것 같은데. 우리의 작전은 뜯으면서 이렇게 합시다.
귀엽다.
하나씩 필요한 거를.
응, 해요.
와, 느낌 이거 묘하다. 공룡 같아, 공룡. 3번을 찾아봐, 3번.
하고 있는 거야?
응.
안 도와줘도 되겠어?
같이 해야지.
아, 이게 순서대로 하면 되네.
이거 지금 8번 꽂고 있어. 11번까지 이렇게 꽂아야 돼.
응. 얘네 다 이렇게 똑같은 애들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응,
잃어버릴까봐 순서대로 하고 있어.
응.
우리 이런 거 잘 못하잖아.
그니까. 응.
그 다음에 잘 찾아야 돼. 이제 12번을 찾아야 돼.
12번?
2번.
이걸 내가 볼게.
2번 장에 이제 12번을.
2번 장에 12번? 아, 여기?
그러니까 11번까지 지금 하니까 12번을 찾아서 목에 꽂아야 되거든.
응.
12번이 밑에부터네.
잠깐만. 그러면은 이렇게 찢어가지고 나는 찾아주고 오빠는 여기에 맞춰서 끼우고 해야 될 것 같아. 어때? 좀 전문적이지?
잠깐만, 이거 웃겠다. <laughs> 저거 갖다가 저런다. 13번.
13번 오케이 데이스. 또죠? 그리고 이제 15번? 내가 완전히 파악을 해버렸어. 귀엽다 이거. 그냥 모양만 봐도 귀엽잖아. 뭐가 막 발인지가 보여.
3번, 와, 3번이 좀 복잡한데?
3번?
여기가 이제
내가 해볼까?
이거 하면 다 끝나긴 해. 네가 해봐 이제.
내가 해봐? 중간 점검. 자, 해볼게. 뭐냐? 다 다리를 만들어서 껴야 되네.
11번이랑 20번 같이 줄까?
이게 21번 같거든?
29번부터 33번 그 쬐깐한 애들. 발을 여기다가 한 다음에 꽂아버리는 것 같아. 아닌데? 아, 이렇게인가 보다. 이렇게다. 이렇게. 29, 그 다음에 30을 대령하거라. 다리들을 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다리들.
갑자기 또 이걸 먼저 달라고?
응. 오빠가 이거 할래? 나 못하겠어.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그럼 나한테 넘기던가.
오빠가 해야 될 것 같아. 할 수 있겠어?
어떻게든 할 수 있지. 디테일의 차이가 있네. 어!
어여! 그거 이런 걸로 합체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 참사 난 거야? 헐. 이런 걸로 묶어버리면 돼요. 어차피 그 양쪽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아이, 짜증나네.
아휴, 조졌구나.
밖으로 갔다 올까, 일본?
오빠 혼자 갔다 와. 야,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옆에 거랑 같이 고정하면 돼. 걱정하지 마라. 어휴, 근데 갑자기 저거 부러진 거 보니까 꺼낼 때 되게 조심스럽게 꺼내겠다. 꺼내야 되겠다. 이거 이거 이거. 꼬리. 뭐 다 부러진 거 아니에요? 떨어진 거야? 괜히 사왔지?
아니, 그런 생각을 안 하는데
응. 힘드네?
생각보다 내가 이런 걸 진짜 못하는구나 싶어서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
괜찮아. 그냥 한쪽 다리 없어도 돼. 잘했다. 여기 귀. 귀, 여기가 이렇게.
이게 힘을 좀 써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무서워서 힘쓰기가 좀 무서워.
그니까. 다 분질러 먹을까봐. 32를 안 꼈네?
32가 뭔데?
여기. 32가 총 8개가 있어.
여기 여분 합치면 10개. 원래 써야 되는 건 8개 같은데?
들어가야 된다고 그게?
이렇게인 것 같은데? 잠깐만, 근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가야 되나? 아니, 이렇게도 안 되는데? 어디에 들어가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걸 확실히 하고 빼야 될 거 아니야.
응.
양쪽에 다 이렇게 8개 꽂으란 얘기 아니야?
32가?
응.
그 발에 약간 디테일을 살려주는 부분인가 봐, 이거. 발의 두께를 표현한 건가? 발의 두툼함?
그런 거 같은데?
닥스훈트는 발이 크니까.
근데 이건 잘 안 맞아. 세게 세게 넣는다고 넣어도.
그냥 버리자. 걔네 버릴까, 그냥?
아니. 얘가 지금 힘줄 부분이 조금해. 얇어.
힘 잘 줄 수 있어?
다리 또 분질러야지.
다리 분질러. 다 갖다 버리자, 그냥.
새 생명의 탄생은 어렵다. 조그만 거. 근데 감 왔어.
그래도 오빠가 나보다는 침착해가지고 다행이다. 나는 뭐 벌써 갖다 버렸지. <laughs> 이딴 거 사오지 말라고 집어 던졌지. 이건 꼬리고, 이건 갑바. 맨 뒤에 얘 여기에 꽂는 건데?
자, 잠깐만.
아, 멋있다. 여기 홈인데? 딱?
잠깐만. 앞다리가 좀 더 커 보이지?
앞다리?
봐봐. 얘가 지금 오른쪽이 더 크잖아. 보여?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못 맞춰졌다고.
아, 뒷다리 앞다리가 바뀌었다라는 거지?
지금 다 다시 껴야겠다 이거.
그냥 살자. 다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것만 해도 될 수 있어?
그러니까 닥스훈트는 앞다리가 크잖아, 그지? 야, 안 보여.
이건 뭐야? 부러진 건가?
몰라.
응, 걔는 신경 쓰지 말자.
<laughs> 아까부터 다 신경 쓰지 마.
됐어, 꼬리 꽂아. <laughs> 됐네, 됐어. 또 한 조각도 포기하지 않고 다 끼웠다. 와, 1시간 걸렸어.
<laughs> 남들이 보면 웃겠다, 비웃겠다.
와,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1시간 동안.
<laughs> 아, 남들이 보면 진짜.
와, 이 쬐깐한 거 하나 하느라고 1시간이 걸리네. 아유, 귀여워. 그래도 이제 이런 거 다시는 사오지 말자. 그래도 귀엽다.